수확 중에 이제 고사된 것도 많잖아요, 그게.
예, 예.
그 조사를 언제 하는 거예요?
원래 보장기간 1월 31일까지요.
그러니까 그럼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신고죠. 조사를 나가야죠. 근데 대부분 지금까지는 법이 나갔는데 안 나가버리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착한 조사할 때 이미 고사로 잡아버리면 그 비율과 또 수확 이후에 고사나무 같이 포함시켜 버리니까 그거는 계약자가 신고를 해야 되겠네.
신고도 안 나가버리더라고. 예. 그렇죠. 신고해야 되고, 이제 그 이야기가 했네. 우리가 오늘은 고사나무 주스인데, 고사나무 판단인데, 사과나무만 보면 안 돼. 복숭아나 배도 봐야 돼. 복숭아나 자두가 똑같은 이제 핵가루잖아요. 핵가루가 특징이 뭐냐면 또 매실같이. 거기는 원래 주간이 하나 빼고 여기서 세 가지를 빼줘요. 보통 복숭아 자두는 세 가지 빼잖아. 이 주간에서 주지를 뺀 데 보면은 사과는 만약에 이 해충이 들어가면 물이 흘러서 검해진다 했죠.
음, 음,
핵가루는 송지같이 나와.
음,
송지같이 끈적끈적이 나와요. 그게 수지병이에요. 수지병. 그 복숭아 자두는 그게 가장 큰 병이에요. 항상 지상부에서 올라와서 갈라진 부분, 그쪽 부위 보면은 봄에도 우리 내가 그 복숭아 냉이피해 조사하는데 거기에 보면 송지처럼 끈적끈적하니 노랗게 다 붙어 있어.
음,
이게 수지병이고, 특히 이제 병에서 나올 수도 있고, 복숭아는 유리나방이 있어. 유리나방. 유리나방이 꼭 거길 가해요.
음,
파고 다 들어가 버리냐. 완전히 파먹어. 그러면 거기서 사과는 물이 나는데 거기는 송진이 나와. 그러니까 송진이 막 끈적끈적하게 다 붙어 있어. 그러면은 나무가 수세가 확 떨어져 버려. 그 유리나방 잡는 게 굉장히 문제예요. 또 병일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년 이제 봄에도 우리가 금년 봄에도 냉이피 조사 났잖아요. 복숭아도 나가서 자두를 보면 항상 거기 보면, 사과는 뭐 대목에 냉이피를 받냐 안 받냐 보면 되는데, 복숭아 자두는 수지병 있냐 보면 돼.
음, 음,
어떤 밭 가면 전부 다 걸려있어.
음.
그 미보상 한 15% 잡아버려요.
비율 잡아야 돼요.
예. 그 나무가 죽을 가능성도 크고 수세 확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복숭아 자두는 여기를 보면 되고, 그리고 복숭아 내가 전에 한번 올려놓은 게 있는데, 복숭아가 사과꽃을 딱 잘라보면 안이 이제 그 암술이 죽었는지 아닌지 시커멓게 변한다 했잖아요. 복숭아는 좀 틀려. 복숭아는 황도하고 백도가 있잖아요. 왜 잠깐 그 냉이피해 조사 가면 황도하고 백도가 있는데, 황도를 딱 꽃을 잘라보면은 꽃 시방 주위가 다 녹색이에요. 아니, 저 갈색이에요, 갈색. 사과는 만약에 병이 걸리면 새까맣게 변한다 했죠. 나도 처음에 이상했어. 딱 잘라보니까 다 갈색이야, 갈색. 시방이 다 갈색이고, 근데 암수는 하얗게 살아있어, 이렇게. 근데 어떤 복숭아는 또 잘라보면 약간 연해. 연은 녹색인데 또 그 암수는 살아있고 허옇게 있고, 어떤 잘라보면 갈색이고. 그래서 저기 충주 농업기술센터 전화를 해봤어요. 나도 이제 복숭아는 잘라본 적이 처음이니까 배는 잘라봤는데, 근데 그 기술센터 직원이 사람이 아, 그거 냉이비 받은 거래. 첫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
가격.
암수는 사는데. 그래서 그런갑다고 했는데 그 다음날 첫 번째 밭을 갔는데 그 양반이 우리 밭은 냉해 피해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요? 그리고 복숭아꽃 잘라먹자면 갈색이 변했어. 이거 보십시오. 갈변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그걸 황도라 그래요. 황도 그러는 거야.
<laughs>
이게 황도를 잘라보면 갈색이요. 시방이. 안쪽이 갈색이고 백도를 잘라보면 약간 연한 녹색이요. 그걸로 보면 판단하는 게 아니고 꽃을 딱 잘라보면 암술대가 싹 보이, 가운데 싹 보이거든요. 거기 하얀 게 보여. 근데 죽으면 그게 까맣게 변해. 그래서 봄에 내가 협회에다가 복숭아 피해서 나갈 때 그 부분을 보라고 내가 한번 자료를 올린 적이 있어요. 이게 사과는 잘라보면 검은데 복숭아는 틀려. 황도는 안에 시방이 갈색이고 백도는 약간 녹색이야. 그걸로 색깔 보는 게 아니고 그 안에 암술대가 딱 하나 보여. 딱 찍 가운데 있는데 그게 검게 변하거나 검게 변한 다음에 아예 없는 경우가 있어. 그거를 뻥가라도 뻥가. 거기서는 속이 비었다 뻥가라 그러더라고.
뭔가.
그래서 그것을 내가 그때 사진 찍어서 올린 적이 있어. 그리고 이제 복숭아는 좀 그렇게 보면 되고, 배는 차가 조사 가면은 배는 전부 봉지 다 씌우잖아요. 근데 한 번은 갔는데 주인이 없어. 엄청 큰 밭인데 주인이 없는데 우리 보고 차가 조사를 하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품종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품종을 알아야 되잖아. 봉지 다 씌웠는데. 배는 일반적으로 봉지 씌울 때 아줌마들이 씌우잖아. 또 아줌마들이 또 봉지를 벗기고 수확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품종마다 봉지를 틀린 걸 씌워. 예, 틀린 걸 씌워. 그래서 아, 이건 뭐다. 이게 아무튼 봉지를 따라 씌우면 품종은 모르지만은 틀린 거예요. 예, 다 그렇게 줘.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품종이 뭔 신고냐 원앙이냐 그걸 알아야 되잖아. 나는 어떻게 알았냐면 원앙은 조생종이죠. 조생종. 그거 8월달에 따거든요. 8월 20일쯤. 신고는 보통 10월 초에 따잖아요. 추황이 추석 때 따는 거 보통 그 정도 하니까. 차가조사 가서 봉지를 딱 만져봐라. 원앙은 굉장히 커. 신고는 반만 해. 그렇게 해서 구분을 했어. 예. 제일 먼저 나온 품종이 원앙이니까 원앙이 제일 크거든. 그때 7월달이니까. 그리고 신고는 제일 늦게 나오니까. 그래서 봉지가 틀린데 일단 만져봐. 만져보면 신고는 조그만해. 원앙은 커. 대번 알 수 있어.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아는 거야. 비가 많이 오네. 자, 일단 이제 비가 오니까 일단 얘하고 저 그 봄에 한번 다시 한번 뭐 할 거예요. 그때 하고 오늘은 뭐 나무니까 오늘 나무만 이야기했어. 땅값 이야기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오니까. 이제 좀 내려가시죠.
예, 나무도 해야죠.
질문.